구성은 3원. 그래서 이 태미원이라고 하는 건 오늘날로 말하면 정부 종합청사가 있는 곳, 관리들이 근무하는 곳, 그런 곳을 태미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집 당구가 태미원이에요.
어,
여기를 자미원이라고 제가 상징성을 부여했거든요.
어.
여기가 자미원이에요. 하늘을 보는, 북극성을 보는 천문대가 있는 곳. 그리고 이거를 보좌하기 위해서 저희 집을 태미원이라고 한 거예요. 앞에 있는 정자도 직녀각, 견우각 이렇게 붙인 거예요. 우리 은하수로 상징하게 하고 그런 스토리텔링을 입혀놨어요.
음,
초창기 제가.
음,
자, 그래서 궁궐이 있는 자미원과 왕을 보좌하고 있는 관리들이 근무하고 있는 곳을 태미원이라 한다면 하늘의 시장이란 뜻이에요. 천시. 하늘천자에다 시장 시자를 쓰는데 신의 시. 그 천시원이라고 하는 것은 백성들이 사는 공간을 말해요. 그래서 우리 동양의 별자리를 구성하고 있는 어떤 의미는 그대로 땅에 인간 세상에 있는 거를 하늘에 그대로 올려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서양의 88궁은 그리스 로마 신화를 바탕으로 해서 이루어진 그런 별자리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인간 세상하고는 별개 격리된 거예요. 그러니까 서양의 그리스 로마의 이 천문과 관련된 신화들은 인간이 범접할 수 없는 신들의 공간, 그러니까 지상의 인간 세계와는 격리된 그런 공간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고요.
음.
그런 의미에서 우리 동양이 가진 한국과 중국을 포함한, 우리가 천문하면 이제 한국과 중국을 이제 대표로 합니다. 이곳에서는 그대로 인간 세상이 하늘과 연결됐다고 하는 생각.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관련된 점성술도 나오게 되고, 천문이 옛날에는 점 보는 데 쓰인 거죠. 별자리를 연구해서 점을 봐가지고 나라의 흥망이 어떻게 될 것이냐, 성세는 어떻게 될 것이냐, 또 어떤 간신이 나타나서 역모를 꾀하는 건 아니냐, 뭐 이런 것들을 할 때 빨간색이 침범하면 불길한 예상으로 본다거나, 아니면 뭐 혜성이 온다거나 할 때 불길한 예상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각 방위에 맞게 정하고, 그리고 어디를 침범하면 왕이 위험하고 어디를 침범하면 어느 지역이 위험하고, 이런 것들을 연계해서 비과학적인 거죠. 음양오행도 과학적인 건 아니에요. 음양오행 법칙 그래요? 음양오행설 그러죠. 왜냐하면 음양오행만 있는 게 아니니까.
보이지 않는 천왕성, 해왕성도 있고, 그걸로 모든 걸 인간 세상에 넣어서 성리학의 어떤 태극도설이라든지 연계해가면서 조선사회를 폐쇄적으로 갖고 간 것 중에 하나도 이런 음양오행과 관련이 있어요. 모든 걸 거기다 집어넣어서 배치하려고 하고 억지로 맞추려고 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걸 벗어나면 안 되는 거고. 제가 이제 거기까지 갈 수는 없지만 어쨌든 우리 동양의 천문은 3원 28수 체제인데 그 3원이 이거라는 거예요. 그 28수는 동서남북에 각각 7개씩, 그래서 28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은 아, 우리 동양, 우리 이 고대 우리 조상들의 천문의식 속의 별자리는 3원 28수구나. 그런데 그 3원 28수의 28수는 사신도와 연결을 시켜서 접근을 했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저 따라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미원, 태미원, 천시원. 실제로 별자리들은 다 있습니다. 자미원, 태미원, 천시원이 나중에 찾는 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이 시간은 이걸 완성하는 걸로 지금 마무리하려고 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동쪽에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각항저방 신미기.
각항저방 신미기.
노래하듯이 하면 돼요. 각항저방 신미기.
각항저방 신미기.
두녀 허위 실벽.
두녀 허위실벽.
두녀 허위 실벽.
두녀 허위실벽.
규류이묘 필자삼.
규류이묘 필자삼.
규류이묘 필자삼.
규류이묘 필자삼.
정기류성 장익진.
정기류성 장익진.
정규류성 장익진.
정규류성 장익진.
자, 이게 28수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저에게 이 과정을 다 마무리하고 전문지도사 자격증을 받을 텐데, 마지막 자격증 나오기 전에 최종 심사가 이걸 외우느냐로 합격, 불합격을 정합니다. 그래서 28수를 다 외우는 사람은 자격증 나가고, 28수 못 외우는 사람은 다시 과정을 거쳐서 재연수. 이 과정을 거치니까 부지런히 외우세요. 다시 한번 각항저방 신미기,
각항저방 신미기.
두녀 허위실벽,
두녀 허위실벽.
교류이묘 필자삼,
규류이묘 필자삼.
정기류성 장익진.
정기류성 장익진.
자, 됐죠? 그러면 지금부터 이게 파란색이니까 청룡 되겠죠? 검정이니까 현무가 되고, 하얘니까 백호, 빨가니까 주작되죠? 자, 이 그림 그냥 그려진 거 아닌 거 알겠죠, 이제?
네.
그냥 뭐 막 남은 게 아니라 다 배치를 한데, 한 가지. 이 28수의 간격이 등간격이 아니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지금 천문도 보세요. 그 지금 부채살처럼 그려진 선 있죠? 중심 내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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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하나하나 간격이 한 수의 간격이에요.
아,
28수의 간격은 등간격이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다만 제가 이렇게 나타낸 것은 실습을 하기 위해서 그려놓은 거지, 편리를 위해서. 실제로 맞게 하면 어디는 좁아서 글씨를 넣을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제가 편의상 만든 거니까 오해하지 않도록 하세요.
네.
28수는 등간격이 아니다. 다 다르다. 28개 별자리별로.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가는 거예요. 제가 설명만 드리고 여러분이 스스로 이제 써봅니다.
음.
그래서 여기가 바로 뭐라고요?
각항저방 각항저방 신미기.
각강 저방 신미.
여기가 동방칠수, 그 다음에 여기가 서방칠수, 74 해도 되는데 칠수로 이렇게 하겠어요. 그 다음에 남방칠수, 남방칠수, 북방칠수. 그러면 각 시작할 점이 동방칠수는 뭐부터 시작해요? 각 수부터 시작하죠. 그 다음에 북방칠수는 뭐부터 시작해요? 두수부터 시작합니다.
주,
그 다음에 서방칠수는 규수부터, 그리고 남방칠수는 정수부터
주, 정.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이 출발하는 별자리의 첫 머리를 잘 기억하시고 출발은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고, 여기서 이와 같이 내려오고 이렇게 내려갑니다.
음,
자, 이제 28수를 여러분 스스로 각자 채워봅니다.
다 채우셨죠? 자, 그러면 이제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펜이 다 없지만 여기서부터 각, 방, 저, 방 따라서 해야 외워져요. 심, 이, 기, 두, 우, 영, 허, 위, 실, 역, 규, 루, 누예요, 누예요, 루, 규루, 위, 요, 필, 자, 삼, 정, 귀, 류, 성, 장, 익, 진.
필, 정, 장, 이,
이렇게 해서 28수가 완성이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이 순서를 먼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두 번째가 필요해요. 이거 알고 있어요. 그 다음 현대 우리 별자리를 알 수 있어야 돼. 28수가 현대 별자리는 뭔가 어려운 일입니다. 그 다음에 조선시대 때 조선의 서울에서 바라본 별자리의 그 오염이 없는 상태에서 본 별자리와 지금 서양 별자리와 구분 방법이 달랐기 때문에 많이 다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징적인 별자리는 쉽게 우리의 28수와 서양 별자리와 비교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다, 저도 그거는 다 못 찾지만 어쨌든 특징적인 것들은 비교가 바로 되기 때문에 몇 가지는 여러분이 알 수 있어요. 저만큼 알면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28수를 우리가 이제 완성을 했습니다. 여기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각항저방 신미기의 이 동방칠사가 칠수가 시작되는 요것, 이것이 어딘가를 알아야 돼요. 각 사방위에 있는 처음 별자리. 그러니까 서양은 별자리를 뭐라고 하냐면 영어로 constellation이라고 해요. constellation. 근데 우리는 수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양의 constellation을 우리말로 번역하면 별자리 그러지만 우리 별자리는 수 그런다 그런 얘기예요. 무슨 수 무슨 수 그래요. 그러니까 각수 그러는 거예요. 그 다음에 황수, 저수, 당수. 자, 여러분들이 숫자를 다 써서 이름을 익혀요. 신수, 미수, 기수, 부수, 우수, 여수, 어수, 위수, 실수, 격수, 규수, 루수, 위수, 묘수, 필수, 자수, 삼수, 정수, 귀수, 류수, 성수, 장수, 익수, 진수 이렇게 하면 28수에 대한 별자리 이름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별자리를 우리 이름을 어떻게 표현한다고요? 수. 수를 쓰면 돼요. 별자리에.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천상열차 분야 지도에 아랫부분에 보게 되면 아랫부분 신 찾아와요. 신. 외곽의 신.
신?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 할 때 신 찾아보라고요.
아, 네, 찾았어요.
찾았어요?
네.
그 신에서 위로 보면 오리온 별자리가 보여요.
네. 오리온?
뭐로 되어 있냐면
오리온?
자, 3, 30 이게 써 있어요. 빨간 걸로.
자삼?
자, 지금 이 화면상에서는 여러분들 그림에 보면 여기 왼쪽 아래에 여기가 어디야?
네, 네. 자기가 들고 있어.
네, 가르쳐줘 봐요. 자, 들고 있는다고 여기 잡아보자. 네, 더 올려, 더 올리면 여기 이 부분, 여기 신이잖아요.
네.
신.
네.
신의 왼쪽 위에 보면 오리온 자리가 있다고.
아, 이게 오리온.
오리온 자리, 나비 넥타이.
네, 네.
이 부분을 보라는 거예요. 자, 감사합니다. 항상 이렇게 앞서서 저를 도와줍니다. 그러면 그 부분을 보니까 오리온 자리잖아요. 그게 누가 봐도 오리온 자리.
네.
자, 그러면 여러분 갖고 나눠드린 별자리 나눠줬잖아요. 아까 4개, 3개.
네.
겨울 거 찾아봐요. 가을, 겨울 나와 있는 거.
가을, 겨울, 겨울.
자, 이게 겨울철이에요.
네.
겨울철에 별자리가 있는데 이 부분 보세요. 여기.
오리온. 네.
오리온 자리 보이잖아요.
네.
보입니까?
네.
이 오리온 자리, 서양은 그냥 하나의 별자리지만 우리는 오리온의 머리 부분, 삼각형의 꼭지점 있죠?
네.
그게 뭐냐면 자수예요. 자수.
자수.
네, 오리온의 머리가 자수인데 그 자수가 세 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수.
삼각형으로. 그래서 그게 자삼이에요.
필자삼이
여러분들 그 천문도에서 자삼 돼 있을 거예요.
네, 네.
그 3 숫자는 뭘 의미한다? 우리 별자리의 구성 별의 개수다.
음.
여기 이해됐습니다.
네.
그 다음에 그거 빼고 난 아랫부분에 10개, 빨간 거 10개 세봐요. 나비넥타이.
1, 2,
나비넥타이 셌어요?
네.
그게 10개잖아.
네.
그거를 뭐라고 한다?
30.
삼수예요. 삼수. 그 삼수가 어디에 해당이 돼요? 규류이묘 필자삼. 규류이묘 필자삼 해서 서방질수에 해당되는 거예요.
아, 그게 자수 3.
그러니까 이렇게 서양의 88궁의 별자리 중에서 오리온 자리는 우리의 28수 별자리로는 자, 3, 3, 10에 해당되는 두 개의 별자리로 이루어져 있다. 그 얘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됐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스스로 28수 자리에서 각항저방 신미기 찾아요. 신미기. 각항저방 신미기 찾아봐요. 각수가 어디에 있는가? 각항저방 신미기.
6, 3, 7, 2,
찾았어요?
네.
자, 그러면 별자리 나눠준 거에서 별자리 도 여름 거 꺼내요. 여름 별자리도. 봄, 여름이 같이 있습니다. 뒷면에. 자, 그러면 여름 별자리를 보시면
기를
요 아래쪽에 전갈 자리가 있어요. 이렇게.
전갈? 네.
전갈 찾아져요?
네.
빨간 걸로 전갈 그려줘. 대답이 없으면 안 넘어가야죠.
네.
찾았는지 안 찾았는지 모르잖아.
네.
그러면 전갈이 한 마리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
이렇게. 밑에 아랫부분 좀 잘립니다. 살짝.
네.
그리고 왼쪽에 궁수 자리가 있어요.
네.
궁수 보이죠?
네.
궁수 활제비. 그러면 오른쪽에 전갈 자리가 이렇게 전갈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서양의 88궁 중에 전갈은 12궁에 들어가요. 황도 12궁에. 우리가 띠 얘기할 때 얘기하잖아요. 나는 양띠에 해당되거든요.
양띠, 양별자리에 들어가요.
별자리, 별자리, 한,
양별자리 저는. 근데 우리는 이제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저는 토끼 별자리잖아. 우리는. 우리 12지신으로 하는 거에서는 저는 토끼 자리지만 서양의 황도 12궁으로 내가 별, 해가 어디에 있을 때 태어났냐라고 하면 양자리에 태어났다 그런 얘기예요. 그런 거 얘기할 때 이 전갈자리가 황도 12궁에 들어가요. 12개 중에. 그래서 중요한 별자리예요, 얘는. 그런데 우리 별자리에서는 이게 하나, 둘, 세 개로 나눠진다 그런 얘기예요.
네, 방심미.
세 개로 나눠지는데 어떻게 된다?
방심미.
뭐뭐뭐예요? 방수, 방수, 심수, 미수.
방심미. 심수, 미수.
자, 여기 봐요.
대단한데,
여기 각항저방 심미기 그러죠.
네.
아,
그러면 여기 있는 방수, 심수, 미수 이것이 바로 전갈자리예요.
정사,
전갈자리. 그 다음에 여기 기수, 두수 이게 뭐냐면 궁수자리예요.
두, 수수,
두수하고 기수하고.
응?
그래서 여기 여러분들이 꼭 중요하게 기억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우리 별자리 중에 이 두수가 바로 뭐냐면 남두육성이 있는데,
남도 육성이, 남도 육성,
남두육성이 있는 그 부분, 이 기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남두육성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 우수라고 하는 게 뭐냐면 견우육이에요. 자, 여러분들 천문도 천상열차 분야 지도에서 우육 찾아봐.
어,
우육. 우육.
네.
우육 찾았어요? 우육.
우유?
네. 견우의 우자예요. 견우.
우유?
견우육 되어 있네요.
네.
28수에는 견우육으로 나와 있어요. 견우육. 그런데 별자리 때는 두, 우, 녀, 허, 위, 실, 벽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남두는 두, 견우는 우. 그래서 두, 우, 녀, 여기 순녀도 여예요. 그래서 두, 우, 녀, 허, 위, 실, 벽 이렇게 간다고.
두가 여기 있구나.
이해됩니까?
네.
여기는 우리 김혜숙 쌤 따라오셨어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가 이제 기, 신미기 그랬잖아.
네.
각항저방 신미기 그랬죠.
벽,
그 다음에 두, 우, 녀, 허,
아, 얘랑
실벽,
위, 실, 벽 그러죠.
네.
그럴 때 두, 녀, 허, 위, 실, 벽이 남두가 두예요.
동네가 하나씩 더
우는 견우가 우고, 여는 순여가 여고, 그 다음에 허, 위, 실,
두, 우, 유,
얘랑 얘랑 자리가
동벽이 벽 이렇게 된다 그런 얘기.
여,
두
자, 그럼 이제 제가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쉬도록 할 텐데요. 주목. 그래서 방수, 심수, 미수 이 부분이 전갈자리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오리온 자리 있는 부분 어디에 있어요? 아까 자수, 삼수.
4,
이게 바로 오리온 자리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5,
여기까지 따라오셨나요?
네.
예, 그러면 박수와 함께 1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니.